이 바지는 추리닝 바지인데 추리닝 허리가 이게 너무 늘어나 가지고 고무줄이 오래되면은 다 삭아서 이렇게 다 늘어나 갖고 갈아야 돼요. 그런데 이 허리 고무줄 박는 방법이 이게 참 중요한 거네. 지금 이 사람이 허리가 32라니까 일단 이거는 뜯은 거는 버리고, 그 다음에 자, 고무줄을 어떻게 해야 되는가 하면 이거를 32 허리 사이즈를 32 정도 되면은 한 이거는 거의 뭐 고무줄마다 수축되는 그 이 힘이 다 다르기 때문에, 그리고 그래서 이거를 뭐 꼭 32였을 때는 어디다가 맞춰야 몇 인치로 끊어 맞춰야 된다 이런 게 없어요. 그러니까 좀 이렇게 당겨 봐서 여기 딱 맞추고 32면은 여기까지인데 여기까지, 여기까지 이렇게 해서 당겨 봐서 아, 이 정도면 되겠다. 지금 이게 13으로다가 끊어 맞춘 거예요. 그러니까 26이지. 여기가 32, 여기가 27 정도에 맞췄네. 예, 요 정도 하니까 힘이 어느 정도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미싱을 받고 나면은 조금 수축량이 조금 줄어들어요. 미싱 박힌 힘 때문에. 그러니까 그런 걸 감안해서 조금 뺑뺑하다 싶게 허리를 이렇게 고무줄을 해서 여기를 미싱을 이제 박아서 이으는데, 여기 미싱 박아서 이을 때 이거를 흔히들 이렇게 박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이렇게 박으면은 이게 물론 이 미싱이 이 가운데로도 지나가. 근데 간혹 가다가 이 고무줄이 통짜로다가 이렇게 팬티 고무줄 끼듯이 껴가지고 하는 경우는 <clears throat> 항상 이 방향으로 이걸 이어줘야 돼. 왜 그런가 하면 고무줄이 이게 쭈르륵 풀려요. 이게 다 계속 풀려. 일로 계속 풀리기 때문에 이쪽으로 박아야 그 풀리는 현상을 없애주는 거예요. 이쪽으로 박으면은 계속 풀려 가지고 나중에 끊어져 이게. 자, 고무줄 잇는 방법은 그런 식으로 하고, 이제 요 고무줄을 어떻게 다느냐. 고무줄을 일단 여기 표시를 해줘요.
이걸 초보자를 위해서 지금 이거 설명하는 거예요. 초보자. 이게 능숙한 사람들은 그냥 오버해서 딱 붙잡고 그냥 한 번에 휙 둘러 박는데, 지금 초보자를 위해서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양쪽을 이런 식으로다가 표시를 해줘. 이렇게. 그리고 또 네 등분을 표시하는 거야. 표시한 데끼리 이렇게 표시한 곳을 가운데로 해놓고 양쪽을 또 표시해. 이렇게. 이렇게 똑같이 네 등분을 표시하는 거예요. 이제 네 등분을 이렇게. 자, 네 등분을 표시했으면은 이게 양 옆구리 선 있죠? 봉제선. 거기다가 도매를 먼저 해주고, 또 요거는 앞판하고 뒷판에 그 봉제선에다가 도매를 또 해주는 거야. 그러면 네 귀퉁이를 봉제를 네 군데를 갖다가 도매를 먼저 해준 다음에, 그 다음에 이게, 자, 여기를 요만큼, 또 여기 그 다음이 여기가 이만큼인데, 이게 이만큼. 자, 여기를 도매했다고 쳐봐요. 이렇게 표시한 대로. 그 다음에 미싱 박을 때는 여기를 딱 당겨서 이렇게 해서 박으면 돼요. 그래야만 이게 골고루 네 등분이 똑같이 어디는 덜 늘어나고 어디는 더 많이 늘어나고 어디는 뭐 주름이 더 들어가고 어디는 주름이 덜 들어가고 그런 거 없이 균형을 딱 맞게 그렇게 해서 해줄 수 있는 거예요, 이게. 그런데 지금 초보자들을 위해서 설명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일단은 이거를 여기를 네 군데를 미싱으로다가 여기를 도매를 한 번씩 해줘요. 이거를 도매를 해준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여기를 오버로크로다가 한번 쭉 박는 거예요, 이제. 자, 일단 네 군데 도매부터 하고요. 자, 이렇게 네 군데를 전부 도매를 다 했어요. 여기를 이렇게 봉제선마다, 이렇게 봉제선마다 네 군데를 표시한 데에다가 도매를 다 했고, 자, 그러면은 지금 이걸 도매를 한 거는 어차피 안으로 이렇게 단을 접어 넣으면은 속이 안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겉에는 미싱 박은 표가 안 나요, 이걸. 그렇기 때문에 상관없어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한 다음에 이거를 딱 당겨 오버로크를 여기 이제 쫙 쳐야 돼. 이 원단하고 고무줄하고 같이 한꺼번에 오버로크를 치는 거야. 이제 이 면을, 이거를. 그런데 요 도매와 도매 한 거를 딱 당겨서 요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해서 이제 오버로크를 치고, 그치, 오버로크 칠 때 원단이 밑바닥으로 가게 하고 고무줄이 위에 올라오게 요런 상태로 해서 오버로크를 쳐야 돼요. 그러면은 왜냐, 이 밑바닥은 조금 당기면서 칠 때 고무줄은 늘어나지만 밑바닥은 톱니, 오버로크 톱니가 밀고 들어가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골고루 이렇게 미싱이 박히게 돼요. 그러니까 항상 그런 식으로다가 오버로크를 쳐줘야 돼, 이거를. 자, 그럼 내가 지금 오버로크를 치고, 자, 이 오버로크를 치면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요 면이 이렇게 같이 쭉 이제 한 바퀴를 오버로크를 친 거예요, 이거를. 이렇게. 그러면 이제 이렇게 고무줄을 안으로 넣고 이렇게 해서 여기 쭉 박으면 돼요. 이제 간단하지 뭐. 이거 박을 때 가장 주의해야 할 점은 이게 이렇게 여유 있으면 안 되니까 고무줄을 바싹 밀어 올려. 이렇게 놓고 일로 바싹 이렇게 올리면서 오버로크 가운데다 대고 쭉 박으면 되는 거예요, 이제. 예? 그러면은 주름이 골고루 깔끔하게 들어가요. 예. 이제 미싱을 한번 박아 볼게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그러니까 먼저 박혔던 자리를 찾아가면서 박으면 돼요, 이거요. 이런 식으로 해서, 이게 또 추리닝은 끈이 있거든. 끈이 있는데 끈은 뭐 안으로 이렇게, 넣어가면서 이렇게 해서 박으면 돼요. 이렇게 안으로 집어넣고 끈은 안으로 집어넣고 먼저 박혔던 자리를 찾아서 그대로 간격을 그대로 박아주면 되는 거예요. 이제 이렇게 당겨서 살짝 이제 당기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자, 끈 앞을 안으로 집어넣고 그 다음에 여기에 먼저 박았던 자리를 그대로 맞춰서 쭉 박아주고, 자, 여기쯤 와서 끈이 이제 다 안으로 집어넣어서 이렇게 속으로 끈을 다 집어넣고, 그런 다음에 그대로 박았던 자리에 그대로 맞춰서 박아주면 돼요. 오버로크 가운데로 지나가면 돼요. 오버로크 넓이에, 오버로크 쳐진 넓이에 가운데로 이렇게 해서, 자, 여기까지 와서 이렇게 해서 해주면은 이제 이렇게 된 거죠. 이제 이렇게 됐으면은 이제 보면은 어디 갔어? 이제 요 위에 한번 박았던 자리, 여기 박을 때 끈을 한쪽으로다가 몰아주면서 박는 거야. 근데 끈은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해서 끈을 당기면은 밑으로 이렇게 놓고 이렇게 끈을 잡아 당기면은 밑으로 이렇게 이렇게 내려가요. 지가. 그렇게 해서 박아주면 돼. 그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한 바퀴 박아주면은, 그리고 이걸 미싱 박을 때, 고무줄 박을 때는 촘촘히 박으면 안 되고 한 4번 정도 땀수를 한 4번 정도 놓고 그러고서 이제 이렇게 박아줘야 돼요. 그러면은 지금 고무줄이 골고루 다 잘 들어가 가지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다가 해서, 이렇게 박는 거야. 중요한 거는 그 고무줄의 전체 둘레를 몸판 전체 둘레하고 똑같이 균형 있게 4등분으로 먼저 도매를 다 해놓고 그 다음에 당겨가면서 오버로크 치고, 그러고 난 다음에 미싱 박는 건 아주 간단하잖아요. 그냥 그 고무줄 접힌 대로다가 안으로 넣고서 그냥 쭉 박으면 되니까, 똑같은 넓이로 나오기 마련이고, 요런 식으로다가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끈을 이렇게 하면은 전부 밑으로 내려가요. 이걸 위로 이렇게 이렇게 잡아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해서 딱 당기고 쭉 박아주는 거야. 땀수 한 4번 정도 거기다 놓고, 한 4번 정도 해 놓고, 그리고는 이렇게 위로 당기면은 밑으로 다 내려가. 그러면은 고무줄이 한쪽에 이제 터널 밑에 터널로만 이제 다니게끔, 자, 이렇게 당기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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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요 밑으로 다 내려갔잖아. 만져보면 알죠? 이렇게. 그리고 또 여기 이렇게 붙잡고 위로 이렇게 이렇게 당기면은 밑으로 다 내려가요. 전부 다 밑으로 내려가니까, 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봐가지고, 이렇게 해서 잘 손질해 갖고 터널을 만들어서 쭉 여기까지 이제 이렇게 박아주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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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지면은 이거 선이 줄이 이 밑으로 다 몰려 내려가니까 이렇게 이렇게 하면 다 내려가요. 그렇게 해서 쭉 박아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 줄이 미싱 박히면 안 되니까 항상 줄을 그런 식으로, 그러니까 결국은 여기가 줄 왔다 갔다 하는 터널이 된 거예요. 이제 이 밑에가 이렇게 요거 이런 식으로 해서 그리고 이제 다 된 거죠. 이제 이렇게 이런 식으로 허리가 줄 이렇게 쭉 잡아 당기면 다 늘어나죠. 이제 줄이.
이렇게 해서 줄을 양쪽을 바란스를 좀 맞춰주고 똑같이 해서 한쪽으로 쏠린 거를 이렇게 해서 줄을 이쪽으로 이렇게 해서, 자, 똑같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주면은 이게 추리닝 고무줄 작업이 이런 식으로 하면은 돼요. 이런 식으로 하면은 뭐 꼭 기술자가 아니라도 누구든지 다 할 수 있는 거예요. 예.